빨간 단풍나무를 지나면 어딘가 저기 어디에 뭐 하나 떠다녀요. 저것은 패러글라이딩. 멋있는데 이거. 이런 취미는 아주 건전한 것 같아요. 볼 저기 저 조그마한 꽁 찾아서 볼, 볼, 채 들고 뛰어다니는 그런 애들보다 얼마나 자유롭고 이 순간까지는 좋을까요? 이런 사람들은 좋은 취미입니다. 부럽네. 가을이면 한 번씩 이렇게 산책하듯이 찾아오는 곳입니다. 사람도 별로 없고요. 음, 강 옆으로, 아니 참 호수 옆으로 이렇게 데크를 해서 이렇게 걷기도 좋고요. 풍치도 좋아서 걸을만 합니다. 보기에도 좀 괜찮지 않나요? 한 삼 킬로미터 정도 걸을 수 있어요. 이게 제가 볼 때는 그거 같은데, 뭐지? 그, 어, 그 뭐지? 그 아기배 아닌가? 아니요, 말고. 뭐냐 너? 이거 뭘까요? 난 잘 모르겠는데. 아. 흑사리 같다, 흑사리. 그죠?
오솔길에 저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사람들이 오가기 때문에 제가 좀 빨리 그 영상을 껐죠. 어, 위치를 바꿨는데 여기도 오솔길입니다. 소나무가, 나무들이 리기다 소나무라 그닥 효용가치는 없을 것 같아요. 관상용으로. 하지만 그게 그 효용이 사람의 기준되어서는 안 되겠죠. 자연스러움이 숲을 만드니까요. 아, 좀 걷다 보니까 이제 목도 마르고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 음. 가장 자기하고 가까워지는 시간은 뭐니 뭐니 해도 여러 사람과 함께 할 때 즐거움도 있겠지만 자기 혼자만의 시간, 아, 오솔길을 걷거나 가까운 멀지 않은 곳에 갈지라도 혼자 있는 시간 충분히 가져보세요. 사실은 음, 핸드폰에 그 있는 여러 가지 그 자료들이나 뭐 유튜브 같은 걸 보면서 심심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솔직히 그건 자기 자신과 대화하는 건 아니잖아요. 제가 말하는 건 나하고의 대화, 혼자 주저주저 떠들으라는 얘기 아닙니다. 침묵 속에서 내가 서 있는 내 현재의 위치, 때로는 영혼의 위치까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. 그래야 끌려가거나 밀려가거나 쓸려가지 않고 내가 나로서 온전히 살아갈 수 있을 테니까요. 명상의 시작과 중간, 끝은 바로 이런 스스로와의 이야기, 침묵 속의 대화, 바로 그것 아닐까 합니다.